안녕하세요. 사고부TV 구독자 여러분, 유튜버 조일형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요, intp 남자랑 재회하는 법입니다. 인티피들은 상대방에게 바라는 것이 지적 능력입니다. 잘하려고 하지 않아도 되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상식적인 부분에서 잘 소통해주고 이성적으로 미래에 대한 의미 그리고 소통을 해주기를 바라지만 그 부분 안에서 이성적인 대처를 못 해주다 보니까 결국 이별을 결정하는 것입니다. 결국 인티피랑 재회를 하고 싶다면 내가 직접 능력으로 부족했던 부분을 사과하는 매듭을 짓고 다시 잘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대처를 한다면 다시 intp 애인을 돌아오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결국 이성적인 대처를 잘 한다면, 후폭풍을 유도한다면 intp 남자랑 재회가 가능합니다. 사고부TV 구독자 여러분, 지금까지 유튜버 조일형이었고요. 주변에서 혹은 다른 곳에서 상담을 받으시고 이제 그만하라는 가스라이팅을 받으신 분들 포기하지 마시고요. 힘내시고 간절한 만큼 1%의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.